여러분, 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자동차 역사상 가장 흥미진진한 부활 중 하나인 2026년형 폭스바겐 비틀 컴페티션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비틀이 아닙니다. 성능에 중점을 두고 마니아를 위해 디자인되었으며 과거의 정신과 미래의 파워를 담아낸 상징적인 비틀의 현대적인 부활입니다. 편안히 앉아 비틀 컴페티션이 2026년 가장 놀라운 퍼포먼스 모델 중 하나인 이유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비틀 컴페티션을 처음 보는 순간 폭스바겐이 오리지널 비틀의 향수를 담아 공격적이고 근육질의 외관을 완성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둥근 roofline은 그대로 유지되지만 차체는 더 넓어졌고 차체 라인은 더욱 날렵해졌습니다. 공기역학적으로 업그레이드된 디자인은 일반 도로 주행에 적합하면서도 트랙에서 영감을 받은 듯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조각처럼 부드러운 보닛을 감싸고 있으며 하단의 대형 공기 흡입구는 그 아래에 숨겨진 강력한 파워를 은은하게 드러냅니다. 측면의 플레어 펜더와 19인치 경량 고성능 휠은 이 모델을 전통적인 비틀 디자인과 확연히 차별화합니다. 후면에는 절제된 고정형 스포일러, quad 배기 팁, 그리고 새롭게 디자인된 디퓨저가 이 비틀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폭스바겐은 보닛 아래에 터보차저 16리터 직렬 4기통 엔진을 장착하여 기본 모델보다 인상적인 성능 향상을 제공합니다. 날카로운 스로틀 반응, 민첩한 터보 스풀, 향상된 토크 전달을 통해 비틀 컴페티션은 완전히 새로운 카테고리로 진입합니다. 7단 dual 클러치 자동 변속기와 결합된 변속은 빠르고 부드러우며 반응성이 뛰어나 역동적인 주행에 이상적입니다. 폭스바겐은 스포츠 튜닝 댐퍼, 업그레이드된 브레이크, 낮은 차고를 통해 서스펜션을 개선하여 비틀의 이전 비틀에서는 경험하지 못했던 수준의 핸들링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내부에서도 변화는 계속됩니다. 실내는 폭스바겐의 클래식한 단순함과 스포티하고 현대적인 감각이 조화를 이룹니다. 프리미엄 가죽으로 마감된 고성능 시트, 컴페티션 브랜딩이 새겨진 contrast stitching, 그리고 트랙 주행에 최적화된 flat bottom steering wheel이 탑재되었습니다. 디지털 콕핏은 깔끔하고 사용자 맞춤 설정이 가능하며 성능 게이지, 부스트 압력 디스플레이, lap timer가 완벽하게 통합되어 있습니다. 중앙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 음성 제어, 그리고 폭스바겐의 최신 인터페이스를 지원하여 강렬한 주행 중에도 빠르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Ambient light, Brushed 알루미늄 trim, 카본 파이버 액센트는 실내에 세련되고 역동적인 느낌을 더합니다. 2026 비틀 컴페티션을 운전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경험입니다. 마치 살아있는 듯한 차처럼 타이트한 steering wheel, 날카로운 코너링, 그리고 놀라울 정도로 강력한 가속력은 운전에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도심을 질주하든 고속도로를 질주하든 편안함과 스포티함을 조화롭게 조화시켜 모든 주행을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폭스바겐은 개성과 성능을 동시에 추구하는 사람들을 위해 이 모델을 설계했습니다. 이제 2026 폭스바겐 비틀 컴페티션에 대한 소개를 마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을 눌러 더 많은 자동차 콘텐츠를 받아보세요. 다음에 어떤 차를 보고 싶으신지 알려주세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